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제가 사는 동네에는 전철역이 있습니다. 한 번은 전철역 구내에 있는 커피숍에서 커피를 한 잔 마시며 잠시 쉬고 있는데 제 앞으로 길게 뻗은 철로가 보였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는 듯 길게 뻗은 철로는 저 멀리서 완만하게 곡선을 이루며 꺾어져 있었습니다. 그 철도는 계속 이어져 태백산을 넘어 동해까지 연결되는 철로였고, 어떤 철로는 안동까지 강릉까지 가는 철로도 있었습니다. 항상 보던 철로였습니다. 그 철로를 통해 기차를 타고 여기저기 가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문득 든 생각은 누군가가 그 철로를 깔기 위해 많은 수고를 했을 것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의 생각은 나는 저런 철로를 깔 지혜도 지식도 능력도 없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전하며 성도님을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제가 할 바를 하지만 세상에는 제가 할 수 없는 일들이 참 많다는 당연하지만 평소에는 잊고 살던 생각이 그날 철로를 보며 떠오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갈수록 다양해지고 세분화되어 갑니다. 모든 일을 스스로의 힘으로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제 그런 세상은 더 이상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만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실 성막의 설계도는 하나님이 직접 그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설계도의 양식을 모세에게 그대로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설계도를 받았다고 모세가 성막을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모세가 가진 물건으로 만든 것도 아닙니다. 성막을 만들 수많은 재료를 백성의 자원에서 기쁨으로 가져왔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의 것을 드리는 것을 전혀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드림이 그들의 기쁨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져온 성막의 재료들을 마치 구슬로 목걸이를 꿰는 것처럼 다양하게 사용하여 성막을 만든 능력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유다지파의 브살렐과 단지파의 오홀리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콕 집어서 이 두 사람을 성막을 만들 장인으로 지목하셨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들 각자에게 맡긴 사명도 다르다는 겁니다. 브살렐은 금과 은 보석의 세공 같은 세밀한 일을 맡겼습니다.
성막에 들어갈 각종 기물을 만들려면 이런 고난도의 작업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실과 가죽, 나무들을 재료로 해서 성막을 만들 장인으로 오홀리압을 정하신 겁니다. 이 두 사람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 일을 맡아 많은 백성을 동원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설계도대로 완벽하게 성막을 만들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습니다. 지난 2008년 제가 독일에서 사역하고 있을 때 본교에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조용기 목사님께서 50년의 성역을 마치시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새로운 담임 목사를 선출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저는 누가 부탁한 것도 아닌데 작정을 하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겠지만 기독교 역사상 위대한 사명을 감당했고 앞으로도 감당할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종이 세워지기를 위해서였습니다. 그동안 한국교회 많은 교회가 후계자 선정에서 문제가 생겨 교회의 생명력을 잃어버리는 경우를 많이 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영훈 목사님이 2대 담임 목사로 피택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조 목사님이 뒤를 이어 사명을 감당할 분으로 이 목사님이 가장 합당할 것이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도 계속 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부족한 종이 다시 한국에 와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들어와 지난 십수년을 교회와 목사님을 섬기면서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택하여 쓰신다는 것을. 하나님은 당신이 세우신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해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완수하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조용기 목사님과 이영훈 목사님에게 맡기신 이 위대한 교회 사명을 이제까지도 앞으로도 온전히 감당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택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도 택하시고 귀하게 들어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이 쓰시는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똑같은 인생을 살아도 똑같이 예수님을 믿어도 하나님께 택함받고 쓰임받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조 목사님처럼, 이 목사님처럼, 브살렐과 오홀리압처럼 높게 크게 들어 쓰이지는 못한다고 하더라도 나의 삶의 자리에서 주께서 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명자들, 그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